원래 알고 지내던 다섯 살 연하의 음악 감독님이 지금 아내가 되신 거예요.
어... 어... 이 년 반 전에 제가 공연을 한 번 했는데 그 친구가 그냥 우연찮게 보러 온 거죠.
우연찮게 또.
다 모여서 어. 하고 그럴 때 아, 오빠 오랜만이고 아, 오랜만 이러는데 어, 아, 오빠 잘생겨졌네 뭐 이런.
어, 반가웠겠네요.
이제 근데 자꾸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문자를 보냈죠. 밥 한번 밥 한번 먹을래? 그래. 근데 답이 안 오더라고요.
아, 아, 그렇지.
여기까지인가 보다. 그냥 하다가 한 번 더 보냈어요.
그런 생각하지. 아, 어, 어, 그건 용기.
어. 예, 그래서 더 보냈더니 네. 누구 그러는 거예요. 전화 바꾸다가 이러면서 그냥 없어졌나 봐요.
네, 번호가. 그러면서 가까워졌어요.
예, 뭐, 또 하면 또, 또 밥 먹자. 그러고 또 밥 먹고.
또 먹자. 그치, 밥은 계속 먹어야 되니까.
예.
그 과정이라는 게 아무래도 있었겠지.
예, 있, 있었죠.
십 년 알던 사람이
야,
그럼, 그럼.
지금 현재 와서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.
그게 되게 어색해요. 저도 지민이랑 십오 년 알았는데 후배하고 뽀뽀하는데 되게
그러니까.
어?
이상하더라고요.
선배님이라고 불러 그랬다며 네가.
뭔 소리야.